얼마 전에 구글이 정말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걸 발표했죠. 바로 AI 모델 제미나이 삼 점 영인데요. 이게 그냥 좀 더 똑똑해진 AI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우리가 상상만 하던 걸 진짜 현실로 만들어주는 뭐랄까 마법 같은 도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제미나이 삼 점 영이 대체 얼마나 대단한 녀석인지 그 기능들을 속속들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구글이 정말 엄청난 업데이트를 발표했다. 이 한마디, 이게 이번 발표에 대한 분위기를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성능 좀 좋아졌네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알던 에이아이랑은 아예 차원이 다른 무언가가 나타났다는 신호탄 같은 거죠. 이번 발표에서 진짜 중요한 건요, 그냥 모델 하나 찔끔 업그레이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글이 아예 작정을 하고 AI 시장 판도를 뒤집으려고 새로운 최첨단 모델 패밀리를 통째로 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라인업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제미나이 쓰리 프로. 얘가 바로 핵심 주력 모델이고요. 두 번째는 딥싱크. 이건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죠? 정말 복잡하고 깊은 사고가 필요한 아주 어려운 문제만 전문으로 푸는 특수 요원 같은 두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흥미로운데 바로 제미나이 에이전트입니다. 얘는 그냥 질문에 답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우리를 위해서 일 처리를 해주는 그런 똑똑한 개인 비서 같은 존재예요. 물론 이렇게 말만 들으면 에이, 그냥 홍보 문구 아니야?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진짜 데이터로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숫자들, 이게 제미나이 쓰리 포인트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도약을 이뤄냈는지 아주 명확하게 증명해 줄 겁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 거의 박사급 전문가 수준의 추론 능력을 시험하는 테스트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미나이 쓰리 포인트가 기존의 쟁쟁한 경쟁자들을 다 제치고 당당하게 일 등을 차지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 수준의 복잡한 문제도 거뜬히 풀어낼 수 있는 두뇌를 갖게 됐다는 거죠. 근데 그냥 머리만 똑똑해진 게 아니에요. 화면에 있는 시각 정보를 보는 능력, 이것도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아졌습니다. 이전 모델들은 오십 퍼센트의 벽도 못 넘고 있었는데 제미나이 쓰리 프로는 무려 칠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이 차이 엄청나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잠시 후에 볼 AI 에이전트가 우리 화면을 보면서 대신 일을 해주려면 이 보는 능력이 진짜 핵심이거든요. 그리고 진짜 결정적인 숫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한 수학시험에서 받은 점수인데요. 몇 점일 것 같으세요? 바로 백 점! 만점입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수학 문제를 잘 푼다 이 정도가 아니라 이 모델의 논리적인 사고력이 인간의 실수를 뛰어넘어서 거의 완벽에 가까워졌다는 걸 의미해요.
자, 그럼 이렇게 똑똑해진 성능으로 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정말 마법 같은 순간이 펼쳐질 거예요. 바로 바이브 코딩이라는 새로운 개념인데요. 이걸 보면 이 모델이 우리 아이디어를 얼마나 눈 깜짝할 사이에 현실로 만들어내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이브 코딩, 이게 대체 뭘까요? 이름 그대로예요. 아주 직관적이죠. 우리가 막 복잡하게 코드 한 줄 한 줄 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음, 대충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줘 라고 분위기, 즉 바이브만 던져주면 그걸 알아서 실제 작동하는 결과물로 뚝딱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자, 말로만 하면 잘 안 와닿죠? 가장 직관적인 예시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떤 사용자가 모델한테 그냥 딱 이렇게만 말했어요. 폭발하는 화산 쓰리디 모델 하나 만들어봐. 정말 간단한 한 문장이었죠? 과연 결과가 어땠을까요? 와, 진짜 놀랍습니다. 단 한 번에 그냥 멈춰있는 그림이 아니라요. 사용자가 직접 입자 크기, 용암이 퍼지는 정도, 심지어 폭발 속도까지 다 조절할 수 있는 완벽하게 작동하는 시뮬레이션을 만들어낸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한 단계만 더 나아가 볼까요? 이번엔 마인크래프트 같은 게임 하나 만들어줘. 딱 이 한 문장만 던졌어요. 그랬더니 진짜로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을 아예 처음부터 뚝딱 만들어냈습니다. 심지어 다른 프로그램의 도움 하나 없이 움직이고 블럭 쌓고 부수는 핵심 기능이 전부 다 들어가 있었어요.
아니, 근데 좀 더 복잡한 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이미 있는 유명한 게임을 따라 만드는 거요. 그것도 가능할까요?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냥 만들고 끝, 이게 아니에요. 사람의 피드백을 듣고 그걸 반영해서 스스로 고친다는 거죠. 사용자가 야, 이거 게임 너무 빠른데 속도 좀 줄여봐 라고 하니까 그걸 바로 알아듣고 게임 밸런스를 다시 맞춰서 훨씬 더 재밌고 완성도 높은 버전을 내놓은 겁니다.
자, 창의력의 끝은 어딜까요? 이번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아예 독창적인 노래를 한 곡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 봤습니다.
그런데 결과물이 와, 진짜 상상을 초월해요. 그냥 멜로디 하나 띡 만들어준 게 아니었어요. 놀랍게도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화면에 화려한 영상이 나오는 visualizer에 가사까지 착착 나오는 완벽한 음악 플레이어를 통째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자가 뭘 원하는지 파악하고 그 이상을 해낸 거죠. 자, 지금까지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봤잖아요. 그럼 이제부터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실제로 뭔가를 해주는, 즉 수행하는 능력을 한번 볼게요. 드디어 새로운 제미나이 에이전트가 등장할 차례입니다. 이 제미나이 에이전트는요, 복잡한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진짜 일 잘하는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처럼 그냥 물어보면 답만 해주는 그런 정보 검색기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와닿는 예시가 바로 이거, 저녁 식사 예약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평소에 직접 예약 사이트 들어가서 날짜 클릭하고 시간 고르고 막 정보 입력하고 되게 귀찮잖아요. 이 모든 과정을 에이아이가 대신 해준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귀찮은 일은 이제 그냥 에이아이한테 시키면 되는 세상이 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엄청난 발전이 과연 우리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진짜 놀랍지 않나요? 불과 일 년도 안 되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이뤄낸 발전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몇 달에 한 번씩 새 버전이 나올 때마다 에이아이의 능력이 말 그대로 미친 듯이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핵심만 딱 정리해 볼게요. 제미나이 삼 점 영은 최고 수준의 지능, 그리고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창의력, 마지막으로 실제로 일을 처리하는 행동 능력까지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최초의 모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이렇게 강력한 기능 대부분을 무료로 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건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 말이 모든 걸 딱 요약해 주는 것 같아요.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에이아이는 그냥 글자를 읽고 이해하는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그 방의 분위기까지 파악할 정도로 진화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이기만 하던 에이아이가 이제는 능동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내고 우리랑 소통하는 존재로 그 역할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그냥 코드만 짜는 걸 넘어서 이제 스스로 생각하고 창조하고 심지어 행동까지 하는 에이아이. 이런 에이아이가 앞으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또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정말 상상도 하기 힘든데요. 이 흥미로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